자, 칠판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여태 배웠던 건 깔끔한 이차함수를 배웠어요. 근데 조금 더럽혀져봤자 여기 x제곱의 계수가 뭐 마이너스 1이 된다거나 2분의 1이 된다거나 3이 된다거나, 맞나요? <clears throat> 근데 조금 더럽힐 거야. 점점 더럽힐 건데 여기다가 더하기 1을 할 거예요. 두 개를 그래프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더하기 1을 해볼게. 상수를 한번 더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을 일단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 그래프를 그리면은 잘 봐. 자, 얘는 0,0을 지나고 1,1 지나고 2,4 지나고 마이너스 1,1 지나고 마이너스 2,4 지나고 그래프가 요렇게 됩니다. 동의하시죠? 자, 얘는 은강아 몇 콤마 몇 지나니? 아무나 점, 아무 점.
1,2요.
1,2를 지나요. 1,2를 지나. 0 넣으면
1이요.
0,1을 지나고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마찬가지 2가 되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가 바뀌었니?
위치. 꼭지점.
꼭지점 위치가 바뀌었죠. 꼭지점의 위치가 얘는 0,0이었는데 어디로 바뀌냐면 0,1로 바뀌어요. 자, 근데 이걸 느끼셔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똑같은 x를 여기 넣었을 때 항상 이 오른쪽 함수의 y값이 항상 얼마가 더 큽니까? 1만큼이 더 커요. 똑같은 x를 넣었을 때 오른쪽 2차 함수 그래프는 y값이 항상 1이 더 크다는 것은 얘를 그대로 한 칸 올린 거예요. 1만큼. 0을 넣었을 때 한 칸 올라간다고 무조건. 1을 넣었을 때 그 한 칸 올라간다고. 그게 일단 느껴져야 돼요. 첫 번째로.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은, 자, 상수항이 여기 추가가 되잖아요. 이렇게 상수항이 이렇게 추가가 될 때 얘를 이제 용어가 있어요. Y축 방향으로, 왜 Y축 방향이야? 이게 위, 아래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했다고 해요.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 평행 이동이 뭐냐면은 그 Y축이랑 이렇게 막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Y축이 이렇게 있잖아. 걔랑 평행하게끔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갔다는 게 아니라 그대로 Y축이 위아래를 이렇게, Y축이 얘잖아요. 위아래를 나타내잖아. 걔처럼 그러니까 위아래로 얼만큼 1만큼 평행 이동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그래프도 그려볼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얘랑 가장 큰 차이점은 똑같은 x를 대입했을 때 이 y값이 얘보다 항상 1이 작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굳이 우리가 점을 대입을 하지 않더라도 이 그래프를 밑으로 한 칸 당겨버리면 돼. 요렇게 당겨버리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일단 얻을 수 있는, 이렇게 얘기하겠죠. 얘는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이 바뀌어요. 얼만큼 바뀌냐면 x좌표는 절대 안 바뀌겠죠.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 0,0이고 얘가 0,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한 칸 내렸기 때문에, 한 칸 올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바뀝니다. 근데 x좌표는 안 바뀌고요. 뭐만 바뀐다? y좌표가 얼만큼 바뀐다? 이만큼 바뀌는 거예요. 아시겠죠? 외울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축이 바뀌나 안 바뀌나 은강아? 안 바뀌죠. 축은 여전히 깨끗할 때도 y축이 축, x는 0, 축의 방정식 x는 0입니다. 얘도 x는 0, 얘도 x는 0. 축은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봐봐. Y는 ax제곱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건데, 만약에 이 q가 양수라면은 위쪽으로 평행이동했다. 지금 이 케이스를 얘기하는 거고, 이 q가 이 뒤에 더해지는 이 q가 만약에 음수라면은 밑으로 이 아래쪽으로 이 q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꼭지점의 좌표는 0,q 내가 말했죠. 이 좌표들이, 이 값들이 항상 이 꼭지점의 y좌표가 된다. x좌표는 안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안 바뀝니다. 끝인데 문제 풀까? 자, y는 마이너스 4x제곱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했대. 그 말은 뭐야? 뒤에다가 플러스 3을 하라고 내가 말했지. 여기다가 플러스 3을 해주면은 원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3만큼, 그러니까 위로 당긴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식을 구하래. 이차함수식을 구하래. 이미 구했고요. 꼭지점의 좌표는 0,3이 되겠고, 이 좌표라 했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안 바뀝니다. x는 0. 이게 최종적으로 세 개 다 답이 되겠지. 너무 쉽고. 자, 그 다음 이차함수 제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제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2x제곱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한 거냐면 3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지금 플러스 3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한번. 자, 얘는 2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원점이 꼭지점에서 이렇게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가 되는 거고, 얘는 이거를 위로 세 칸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뭐 대충 이렇게 됐다고 할 수가 있겠죠. 꼭지점이 바뀐 겁니다.
자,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다. 얘가 지금 위로 볼록하죠. 위로 볼록하고 있기 때문에 틀렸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안 바뀐다고 했죠. x는 0입니다. 틀렸습니다. 자, 꼭지점의 좌표는 x좌표가 무조건 0이라 했죠. 얘도 틀렸죠. 자, x가 0보다 클 때, 여기가 지금 x가 0보다 큰 부분이거든요. 그때 x값이 증가하고 있죠. 오른쪽으로 가고 있을 때 y값은 지금 감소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4번이 답이 되겠지. 5번은 플러스 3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자, 이차 함수가 쟤를 지난대. 마이너스 2,3을 지난다 했으니까 x에 마이너스 2, y에 3을 넣을게. 자, y에 3 넣고 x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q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q가 여기서 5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지. 뭘 구하래 이때? 꼭지점 0,5 끝. 뭐, 네, 귀엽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이차함수식을 찾으래. 자, 일단 뭘 알아야 되냐면 꼭지점이 일단 몇 콤마 몇입니까? 0, 마이너스 2가 꼭지점이네. 꼭지점이 0, 마이너스 2야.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바로 식을 쓸 수가 있어야 돼. 잘 봐. 꼭지점이 0, 마이너스 2면 그래프의 모양은 몰라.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모른단 말이야. 하지만 꼭지점이 0, 마이너스 2라는 건 확실한 건 얘는 이렇게까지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얘가 어딜 지나? 점 하나를 3, 마이너스 5를 지나는 걸 알 수 있죠. 얘가 3, 마이너스 5를 지나고 있네. 그래서 얘를 대입하면 a 값이 나오겠지. 자, 대입하면 마이너스 5는 9a 마이너스 2가 되고, 따라서 9a가 얼마가 돼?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 되네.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다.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꼭지점 가지고 그래프식 찾고 a 값은 점을 대입해서 찾으시면 됩니다.